안녕하세요. Padlet 활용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구글에서 Padlet을 검색하고 링크를 클릭합니다. 중앙에 보이는 가입, 무료를 클릭합니다. 구글로 가입을 클릭하고 구글 계정을 선택합니다. 가입한 계정이 맞는지 확인하고 계속을 클릭합니다. 개인 프로젝트용을 클릭합니다. 가입 이후에 변경 가능합니다. 무료 플랜을 선택합니다. 패들렛은 무료 계정으로 세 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Padlet 만들기를 클릭하면 게시판, 샌드박스, 에이아이 추천 레시피 옵션이 있습니다. 새 게시판 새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공간 제목을 입력하고 형식을 선택합니다. 목적에 맞게 형식을 선택하면 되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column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섹션으로 프로젝트에 사용되는 목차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강의를 위해 Padlet을 만들고 사용자에게 상단 링크를 공유하면 사용자는 플러스를 클릭하고 익명으로 게시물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 이미지, 링크 등 다양한 형식의 콘텐츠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에이아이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 음성 생성, 간단한 설문조사도 할 수 있고 구글 드라이브, 원드라이브와 연결하여 문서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우측 메뉴 중 첫 번째 공유 아이콘은 방문자 권한을 설정할 수 있고 공동 작업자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복제 아이콘은 Padlet을 복제할 수 있습니다. Padlet 복제를 위해서는 설정에서 복사 방지를 없음으로 해야 합니다. 플레이 아이콘은 Padlet 게시물을 프레젠테이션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설정 아이콘은 Padlet 배경화면, 레이아웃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Padlet은 이미지, 피디에프 등으로 내보내기가 가능하여 보고서 작성할 때 첨부할 수 있습니다.